여러분들에게 천 원을 주고 이천 원으로 만들라고 하면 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은 현실적으로 천 원을 이천 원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커서 일을 하면 월급을 받고 이걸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할 텐데, 이런 개인이 가진 재산을 자산이라고 합니다. 개인의 재산이라는 뜻이죠. 특히 이 중에 차나 집 같은 물건 말고 돈, 순수한 돈 그 자체를 금융자산이라고 합니다. 이 금융자산을 금고에 가만히 넣어두는 것보다 다양한 금융상품을 이용하면 더욱 금융자산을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금융상품들이 천 원을 이천 원으로 만들어줄 방법이죠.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보죠. 첫 번째는 예금입니다. 우리가 주로 아는 저금으로 보시면 되는데, 예금은 은행과 같은 금융기관에다가 돈을 맡기는 방법입니다. 은행은 우리의 돈을 받아서 이 돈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또 다른 곳에 투자를 하면서 자신들이 돈을 버는데 이용합니다. 우리 돈을 이용하는 대신 우리는 맡긴 돈의 일정 비율만큼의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자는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로 크진 않지만 이 예금은 안전하다는 거에 장점이 있습니다. 안전하다는 건 우리가 빌려준 돈을 원금 그대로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게 바로 안전하다는 것이죠. 이런 예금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한데 요구불 예금과 저축성 예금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요구불 예금은 여러분들이 대부분 알고 있는 예금으로 원할 때 돈을 넣고 뺄 수 있는 예금입니다. 그냥 금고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거의 이자가 없는 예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저축성 예금은 요구불 예금보다는 더 큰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저축성 예금은 일에서 이 년 맡아주는 기간을 정해서 맡기는 예금이기 때문이죠. 요구불 예금처럼 원할 때 돈을 찾기는 어려워도 요구불 예금보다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일정 기간 맡겨둬야 이자를 주는 예금인 저축성 예금은 다시 정기예금이나 정기적금으로 나눌 수 있는데, 정기예금은 돈을 정해진 기간만큼 맡긴 후 이자와 함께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만 원을 일 년 뒤에 이자와 함께 돌려받는 식인 거죠. 반면 정기적금은 한 달 같은 일정 기간마다 차곡차곡 저금하여서 정해진 기간 뒤에 이자와 함께 돌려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한 달마다 백만 원씩 넣어서 일 년 뒤인 천이백만 원과 이자와 함께 돌려받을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예금 상품은 이자가 낮아 큰 돈을 벌 수는 없어도 은행이 망하지 않는 이상 그대로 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드물게 은행이 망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예금자 보호제도라고 하여서 예금자에게 일 인당 최대 오천만 원은 돌려주는 제도 등으로 돈을 보호해 주기도 하죠. 두 번째는 주식입니다. 요즘 주식을 모르는 학생은 없지만 주식이 정확히 무엇인지 모를 수 있습니다. 기업이 사업을 할 때는 큰 돈이 필요합니다. 자신들의 돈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거래를 제안합니다. 자신들의 기업에 돈을 빌려주면 나중에 그 돈으로 돈을 벌어서 나눠준다는 계약을 하죠. 그럼 이 기업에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기업이 돈을 나눠준다는 계약서와 자신의 돈을 바꾸게 됩니다. 이 계약서에는 저 기업이 돈을 벌면 나눠주겠다는 내용이 적혀 있고 이것이 바로 주식입니다. 그리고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주식의 주인이라 하여서 주주라고 하죠. 기업이 돈을 벌면 기업은 주주에게 배당금이라는 수익의 일부를 나누어 주게 됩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기업이 잘 나가기 시작하면 주식 자체의 가격도 상승하는데 그럼 샀을 때보다 더 비싸게 주식을 다른 사람한테 팔아서 시세 차익을 통해 돈을 벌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실제 주식을 하는 사람의 대부분은 이 적은 배당금보다는 이런 시세 차익을 이용해서 주식으로 돈을 벌죠. 주식은 예금보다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어서 주식으로 대박이 나서 부자가 되는 사람도 있지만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에 쫄딱 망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기업이 망해버리면 원금 손실, 즉 내가 맡겨둔 돈이 사라지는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 금융상품은 채권입니다. 채권은 돈을 빌렸을 때 미래에 일정한 이자와 함께 갚겠다는 약속을 문서로 남긴 것입니다. 이 채권을 물건처럼 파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정부가 도로를 건설하기 위해 돈이 필요해서 사람들에게 채권을 발행합니다. 이 채권은 나중에 이자 삼 퍼센트를 붙여서 돌려주겠다라는 계약이 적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채권을 산 사람은 채권에 적힌 기한 뒤에 정해진 이자와 함께 돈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채권의 가격 또한 경제 상황에 따라서 변하게 되는데 채권을 주식처럼 다른 사람에게 더 비싸게 팔아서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채권은 예금과 주식의 딱 중간 수익 정도라 보시면 되는데 예금보다는 이자를 높게 받지만 주식만큼 돈을 벌긴 어렵습니다. 또한 채권은 예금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안전한 편에 속하는데 채권을 발행하는 쪽이 정부나 유명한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망할 일이 없죠. 물론 기업이 발행한 채권을 가졌다가 그 기업이 망하면서 산 채권이 종이 쪼가리가 될 수도 있긴 합니다. 예금, 주식, 채권의 다른 금융자산을 살펴보죠. 먼저 펀드입니다. 펀드는 주식과 채권 같은 어려운 금융상품을 전문가에게 돈을 맡겨서 대신 투자를 해주게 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는 사람들에게 돈을 모아 모아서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어서 번 만큼 사람들에게 돌려주죠. 물론 그 과정에서 자신도 수수료를 받아 돈을 법니다. 펀드는 예금보다 돈을 더 벌 수는 있지만 전문가라고 해도 투자에 실패할 수가 있어서 맡긴 원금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위험이 있죠. 그 다음 보험입니다. 보험은 돈을 버는 금융상품이라고 하긴 어렵지만 미래에 일어날 사고, 사망, 화재, 교통사고 등 위험 발생 시 보험회사가 피해 금액을 주는 금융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암에 걸렸을 때 치료비가 많이 드는데 암보험을 가지고 있으면 이 치료비를 보험회사에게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돈을 벌 수 있는 상품은 아니지만 위험 발생 시에는 큰 비용이 나가는 걸 막아주니까 어떻게 보면 돈을 번다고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연금입니다. 늙어서 직장이 없을 때 생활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을 조금씩 주는 것을 말합니다. 젊었을 때 조금 조금씩 돈을 연금에 지불하고 늙으면 이 지불한 돈을 매달 나누어서 받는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예금, 주식, 펀드, 채권 등 천 원을 이천 원으로 만드는 금융상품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할 것인가요? 이런 자산관리를 할 때는 세 가지 원칙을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얼마나 안전한가, 안전성입니다. 내 돈이 사라질 위험이 적은 상품일수록 안정성이 높은 상품으로 대표적으로 예금이 높은 안전성을 가지고 있죠. 반면에 주식은 돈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성이 낮습니다. 두 번째 고려해야 할 것은 바로 얼마나 돈을 벌 수 있는가, 수익성입니다. 예금의 경우는 이자가 작기 때문에 수익성은 낮습니다. 반면에 주식은 대박만 나면 수익성을 크게 기대할 수가 있죠. 바로 눈치채셨겠지만 안정성과 수익성은 결국 반대 관계에 있습니다. 안전할수록 수익은 작고 안전하지 않을수록 수익이 높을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 고려해야 할 것은 유동성입니다. 유동성이란 것은 돈을 얼마나 빠르게 돌려받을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금, 주식, 펀드, 채권 등 사실 원할 때 투자한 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어서 비교적 유동성이 높은 금융상품입니다. 하지만 땅이나 집같이 원할 때 팔아서 현금으로 바꾸기 쉽지 않은 것들은 유동성이 낮은 자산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안정성, 수익성, 유동성을 고려하여 합리적으로 금융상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 금융상품만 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금융상품에 투자하여서 수익성과 안정성을 적절히 유지하는 분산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하죠. 안전성만 추구하다 보면, 수익성만 추구하다 보면 쫄딱 망하는 수가 생기기 때문이죠.